꼬마 스텐은 순간 술기운이 싹 가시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몹시 화가 난 듯한 목소리로 이렇게 외쳤다. 그만둬! 그건 절대 안 돼! 난 이런 건 싫단 말이야! 그러나 키 큰 소년은 웃기만 할 뿐 꼬마 스텐의 말을 무시하며 더욱 신이 나서 지껄여댔다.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장교들이 일제히 일어섰다. 그리고 그들 중 한 장교가 문을 가리키며 쏘아붙였다. 이 새끼들 꺼져버려! 아까부터 한쪽에 따로 떨어져 있으면서 꼬마 스텐을 측은하게 바라보던 프러시아 장교는 슬픈 음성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건 나쁜 짓이야. 그래서는 안 된다. 그의 말을 들은 꼬마 스텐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성문을 지나 키 큰 소년과 헤어져 혼자가 되자 꼬마 스텐은 돈이 들어있는 호주머니가 점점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또한 그의 가슴을 짓누르던 손이 아까보다도 더 세게 죄어왔다. 가엾게도 꼬마 스텐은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지 못하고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다. 아니, 왜 그렇게 우는 거냐? 무슨 일이 있니? 페르스텐이 깜짝 놀라 아들 방으로 뛰어들어왔다. 꼬마 스텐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침대에서 뛰어내린 다음 아버지의 발밑에 무릎을 꿇었다. 그 바람에 베개 밑에 숨겨두었던 돈이 바닥으로 대굴대굴 굴러 떨어졌다. 이게 웬 돈이냐? 설마 훔친 것은 아니겠지? 페르스텐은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소리쳤다. 그러자 꼬마 스텐이 눈물을 삼키며 자신의 잘못을 털어놓았다. 프러시아 병사들의 진지에 갔던 일이며 거기서 한 일을 숨김없이 모두 말했다. 페르스텐은 아들이 하는 말을 엄격한 표정으로 듣고 있었고 꼬마 스텐은 할 말을 마치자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울어버렸다. 아버지, 아버지. 꼬마 스텐은 아버지의 팔을 잡으며 무언가를 말하려고 했다. 하지만 페르스텐은 차갑게 아들을 밀어내면서 흩어진 돈을 주워 모았다. 이게 다냐? 페르스텐이 묻자 꼬마 스텐은 말없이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였다. 페르스텐은 총과 탄약통을 벽에서 끌어내리더니 돈을 호주머니에 넣으며 말했다.
좋아! 이 돈을 돌려주러 갔다 오마. 페르스텐은 이 단 한마디를 남긴 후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계단을 뛰어내려갔다. 그는 결전을 위해 밤의 어둠 속에서 출발하는 의용대의 대열에 합류했다. 그날 밤 이후로 그의 모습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마지막은 아를르의 여인이에요. 한 사내가 있는데 어떤 여자를 너무 좋아해요. 그 여자가 아니면 안 돼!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근데 부모님이 반대합니다. 왜? 그 여자가 너무 멀리서 와서 그 여자에 대해 잘 모르기도 하고 소문이 안 좋다 이거예요. 근데 아들은 포기가 안 돼요. 어느 날 집안 잔치가 있는데 어느 남자가 와서 이 아버지를 좀 보자 그래요. 자기가 이 여자랑 2년 사귀어 왔는데 이 집 아드님이랑 여자랑 썸이 생겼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이 여자의 부모님이 자기를 쳐내려고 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결혼 약속도 했고 이 여자랑 못 헤어진다고. 이 아버지는 알겠다고 하고 일단 집안 잔치가 마무리된 다음에 아들이랑 얘기를 나누고 단념을 시킵니다. 일단 아들은 알겠다고 한 것처럼 보여요. 근데 꼼짝하지 않고 방에 박혀있다가 어느 날은 막 미친 사람처럼 일을 하고 돌아다니고 그러다가 축제 때는 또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기도 하고 그럽니다. 성 엘라 축제라는 큰 축제가 왔을 때는 어머니랑 같이 춤추자고까지 해서 어머니가 너무 좋아해요. 근데 어머니가 그날 새벽 잠에서 깨요. 불길한 기운에. 그리고 아들이 계단을 올라가는 소리를 듣습니다. 막 쫓아가죠. 장, 왜 그러니? 자, 내용 읽어드릴게요. 그 집 큰아들의 이름은 장이었다. 그는 잘생긴 외모 덕분에 많은 여자들의 시선을 끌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오로지 한 여인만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집에서는 이들의 관계를 달갑게 여기지 않았다고 한다. 여자의 행실이 바르지 않다는 소문이 떠돌았을 뿐 아니라 그녀의 부모 또한 이 고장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장은 오직 아를레의 여인인 그녀와 결혼하겠다고 굳게 결심하고 있었다. 그녀와 결혼하지 못하면 난 차라리 죽어버릴 테야. 한 사나이가 대문으로 들어섰다. 그는 몹시 떨리는 목소리로 주인 어른께 드릴 말씀이 있으니 만나달라고 간청했다. 영감님, 영감님은 지금 2년 동안이나 저와 관계를 가져온 여자를 아드님과 결혼시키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미 저와 결혼 약속을 한 이상 그 여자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장은 그 뒤로 아를르의 여자 이야기를 입에 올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그녀를 사랑했다. 그녀가 다른 남자의 여자라는 사실을 안 뒤로 오히려 더 깊게 사랑하는 것 같았다. 그는 여러 날 동안 하루 종일 꼼짝하지 않고 방에만 틀어박혀 있었다. 그러다가도 어떤 날은 미친 사람처럼 들에 나가 날품팔이 일꾼 10사람 몫을 해치우기도 했다. 그리고 해가 지면 아를르 쪽으로 걸음을 옮겨 시내의 뾰족한 종탑이 보이는 데까지 갔다가 되돌아오곤 했다. 결코 그 이상은 가지 않았다. 장의 태도가 확 바뀌었다. 부모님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기 위해 일부러 명랑한 체하며 지냈다. 예전처럼 마을의 무도회도 참석하는가 하면 술집에서 마을 청년들과 술을 마시기도 했다. 그런가 하면 소의 경주대회에도 모습을 드러냈고 마을의 축제 때 앞장을 서기도 했다. 이튿날 새벽, 어머니는 누군가가 방 앞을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그 순간 어머니는 정체 모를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혔다. 어머니는 주름진 손을 몹시 떨면서 문고리를 더듬었다. 그러나 문을 열기도 전에 창문 열리는 소리가 나더니 이어서 앞마당에 깔린 자갈 위로 무언가가 퍽 하고 떨어졌다. 그뿐이었다. 참, 다시 읽는데도 또 슬프고 그러네요. <laughs> 네, 도데는 프로이센과 프랑스 간의 전쟁에 참전한 적이 있고 해서 자신의 경험을 살린 단편을 많이 썼어요. 책 내용에서 자기 자신이 만들어낸 등장인물들에 대해 애정이 많고 또 좀 불쌍히 여기는 표현을 많이 쓴 걸로 봐서는 원래 서정적이고 따뜻한 성격의 사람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좀 피 튀기는 전장에 있었다 보니까 차갑기도 하고 잔인하기도 한 현실 비판도 책에 비춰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잘 안 쓰는 단어이긴 한데 팩트와 픽션을 합한 단어 팩션 있잖아요. 팩션 분야를 아주 일찍부터 보여준 작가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 저도 책을 읽다가 안 사실인데 도데는 아주 쟁쟁한 문화 청년들의 모임 일원이었다고 해요. 이 모임은 귀스타브 플로베르, 프랑스의 공쿠르상 아시죠? 그 네이밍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에드몽드 공쿠르, 그리고 에밀 졸라, 러시아 작가 투르게네프까지 포함하는 그룹이었어요. 책을 안 읽더라도 다들 한 번쯤 들어본 이름들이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거장들의 모임이죠. <laughs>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당시에도 책을 수만 부씩 팔면서 잘 나갔던 작가는 저 중에 도데가 거의 유일했다고 합니다. 도데 수필집에 파리 30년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분이 모임 나갈 때마다 나 이번에 책 또 찍었어 라고 좀 부끄러워하면서 멤버들한테 얘기했다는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요. 저도 책을 읽은 건 아니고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다른 책에서 읽었어요. 네, 맞아요. 도데 책을 읽다 보면 그래요. 마음을 좀 살살 간지럽히다가도 뒤통수를 탁 치는 듯한 느낌이 뒤따라와요. 예나 지금이나 독자들도 그런 따끈하면서도 따끔거리는 느낌에 매료되지 않았나 싶어요. 처음엔 저도 그랬거든요. 그냥 샤르르한 사랑 얘기, <laughs> 그리고 애국심을 가진 작가, 이렇게 짧게밖에 생각하지 않았는데 단편선을 읽다가 보면 이거 뭐지? 완전 예상 밖인데? 슬프기도 하고 무섭고 소름도 좀 끼친다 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완전히 그 등장인물을 미워하지는 못하고 따뜻하고 안타깝고 이 묘한 기분을 여러분께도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도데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첫 방송이라 정신없이 지났네요. 맨 처음 멘트 혹시 기억나세요? 제가 여러분께 어디나 서재에 와주신 여러분들이라고 불렀죠. 어디나 서재라고 이름을 붙인 뜻은 우리가 있는 어디라도 책을 읽고 나누는 시간이 있을 수만 있다면 그곳이 서재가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붙인 거거든요. 어디서든 어느 때든지 간에 우리가 잠시라도 재미있는 책 이야기, 그리고 작가 이야기 등을 나눌 수 있겠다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디나 서재에 와주신 여러분. 줄이면 어서와요네요. 어서와요. 좋은데요? 앞으로 이거 첫인사로 할게요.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여러분, 책과 화면의 공통점이 혹시 뭔지 아세요? 제가 생각해봤는데 둘 다 세상을 비추는 네모난 창문이라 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네모 화면뿐만 아니라 네모 책도 많이 사랑해 줍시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